병원에 가져가야 할 출산 가방에 무엇을 넣어야 하는지는 바로 전 영상에서 이야기했고요. 이제는 조리원에 가는 경우 무엇을 더 챙겨야 하는지, 또 남편 가방에는 무엇을 챙겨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조리원까지 가는 경우 추가로 더 챙겨야 할 용품들을 살펴볼게요. 조리원에는 산모와 아기에게 필요한 웬만한 용품이 다 구비되어 있기 때문에요. 병원 가방에서 추가로 더 챙겨야 할 물품이 그리 많지는 않습니다. 먼저 가재손수건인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보다 한 10장 정도 더 챙겨서 한 15장 정도 가져가시면 충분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조리원에서는 수유에 더 집중을 하기 때문에 가재손수건은 아기용으로 엄마용으로 이래저래 사용을 하게 되거든요. 물론 조리원의 경우에는 매일 빨래를 해주기 때문에 이렇게 다 필요하지는 않을 수 있지만 그래도 넉넉히 챙겨가서 후회하는 케이스는 없었습니다. 샴푸와 컨디셔너는 이제 드디어 필요합니다. 남편도 함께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샘플이라면 여러 개를 넉넉하게 넣어주시고요. 아니면 작은 사이즈로 하나 샴푸, 컨디셔너 이렇게 준비해서 가져가시면 마음이 편합니다. 생리대는 오로양이 줄어들어서 산모 패드를 사용하기 부담스러워질 때 사용하기 시작하는 것으로 좋습니다. 일반 사이즈와 작은 사이즈 팬티 라이너 한 팩씩 준비하니까 저는 적당했던 것 같습니다. 이 외에 추가로 고려할 용품으로는 병원이나 조리원에서 퇴원할 때 필요할 수도 있는 아기의 손싸개, 모자, 배냇저고리, 속싸개, 겉싸개가 있습니다. 어떤 병원과 조리원에서는 아기가 퇴원할 때 필요한 용품을 준비해 주기도 하는데요. 그렇지 않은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퇴원 시에 필요한 아기 용품은 병원과 조리원 모두 각각 확인해 보신 후에 필요한 경우라면 잘 챙겨가 주시기 바랍니다. 아기 분유는 병원이나 조리원에서 준비된 것으로 밤수유 등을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나는 출산 직후부터 내가 먹이기 원하는 분유가 있다 라는 케이스라면 미리 준비하셔서 신생아실에 전달해 주시면 됩니다. 사이즈는 800g처럼 큰 것 말고요. 400g이나 500g처럼 작은 사이즈로 구매하시는 게 좋더라고요. 제가 800g 딱 사서 가져다 드렸더니 간호사님이 모유 수유 안 하실 거냐고 물으시더라고요. 모유 저장팩은 엄마의 수유 상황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미리 준비해야 할지 필요할 때 로켓 배송 같은 것을 통해서 주문을 해야 할지 고민이 많이 되는데요. 저는 셋째 출산 가방을 싼다면 매수가 너무 많지 않은 모유 수유 팩을 준비해서 가져갈 것 같습니다. 모유 저장팩은 나중에 외출을 할 때 분유를 덜어서 다니는 용으로도, 이유식을 시작한 후에 육수를 저장하는 용으로도 두고두고 사용하기 좋습니다. 산모 패드는 병원과 조리원에서 제공된다면 따로 챙기지 않아도 되는데요. 혹시라도 제공이 안 된다라는 케이스면 챙겨주셔야 되고요. 수유 패드는 샘플로 받은 것들 몇 개 챙겨간 후에 정말 많이 필요하다 싶을 때 인터넷으로 주문해도 늦지 않습니다.
어우, 막 엄청나게 막 모유가 나와서 로켓 배송도 기다릴 수 없다, 막 이런 상황이라면요. 신생아실에 이야기를 해주시면 당장 필요한 것은 구해주시기도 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손목 보호대는 출산 직후에 착용하면 아직 몸을 회복하는 중인 산모의 혈액순환을 방해를 해서 손목과 팔이 저릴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잘 생각하셔서 챙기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저는 챙겨서 가져갔지만 몇 번 사용하지 않았어요. 그래도 구매는 하긴 했기 때문에 어떤 거였는지 영상 더보기란에 적어두겠습니다. 그리고 유두보호기는 모유 수유를 시도해 본 후에 필요한 경우에 신생아실의 도움을 받아 구매하시는 것도 늦지 않고요. 물티슈나 각티슈 등은 병원과 조리원마다 상황이 다를 테니 샘플 사이즈 정도 일단 챙겨가시는 것이 어떨까 싶습니다. 이렇게 두루두루 용품들을 챙겨 넣은 출산 가방 사이즈를 한번 보시면요. 왼쪽이 제가 첫째 때 가방, 오른쪽이 둘째 때 가방입니다. 사이즈 차이가 좀 있죠. 셋째 출산 가방을 싼다면 왼쪽 사진에 보이는 저 작은 캐리어 하나에 모두 담고, 그리고 신분증이나 카드 같이 간단한 소지품을 담을 수 있는 아주 작은 핸드백 하나 정도 챙길 것 같습니다. 둘째 때 가방은 좀 작았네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남편 가방에는 무엇을 챙겨야 하는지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남편은 병원에서 사용할 수건 2장에서 3장 정도, 그리고 세면도구, 속옷은 2벌에서 3벌, 양말, 슬리퍼, 갈아입을 편한 옷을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남편용품이라고 너무 듬성듬성 말하나요, 제가? 리스트에 잘 적혀 있으니까요. 영상 마지막에 캡처하셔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남편분이 조리원에서 함께 지내게 되는 경우 회사 출퇴근이 겹칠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회사에 입고 갈 옷과 신발도 추가로 챙기셔야 하는데요. 저희 남편의 경우는 양복을 입어야 하기 때문에 짐이 정말 대박이었습니다. 출퇴근 양복 한 벌에 양복 바지는 2개, 셔츠 3개, 구두까지 챙기니까 저보다 남편이 이민짐을 쌌습니다. 올해는 출산휴가를 영업일 기준으로 열흘까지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고 들었는데요. 작년만 해도 3일까지밖에 쓸 수 없었다 보니까 회사 옷 때문에 남편이 3일에 한 번씩은 집에 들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사진을 찍는 것을 좋아하신다면 DSLR도 챙겨야 하고요. 중요한 순간 혹시라도 배터리 없어 놓치면 안 되기 때문에 여분 배터리, 충전기 모두 모두 잘 챙기셔야 합니다. 안 그러면 또 집에 들리셔야 되고요. 그리고 남편분들이 꼭 챙겨야 하는 것이 이어폰입니다. 병원이든 조리원이든 아빠는 할 게 별로 없어요. 심심해요. 주구장창 유튜브 보셔야 돼요. 이때 야구만 보시면 와이프 화나니까요. 이어폰 끼시고 로운맘 영상 시청하시다가 와이프가 자기 뭐 하냐고 물으면 나 자기 어떻게 도와주면 될지 로운맘 영상 보며 공부 중이야 라고 하시면 사랑받으실 겁니다. 그리고 병원도 조리원도 남편분 식사는 제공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매 끼니 뭘 먹을지 고민하는 것도 정말 고생스럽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히 한 번씩은 그냥 대략 먹을 수 있는 인스턴트 컵밥 같은 것도 챙겨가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영상을 마치기 전에 출산 가방 리스트 캡처하실 수 있도록 보여드리겠습니다. 예비 엄마 아빠분들, 그럼 오늘도 행복한 태교, 즐거운 육아 되시기 바랍니다. 자기야, 지겹지? 나가서 친구랑 밥 먹고 올래? 아, 아니다. 저녁에 나가서 친구랑 술 한잔하고 집에 가서 자. 응, 진짜지. 대신 자기 좋은 시간 보내는 만큼 나에게도 좋은 시간을 선물해주면 되지. 전신 마사지 5회 추가? 콜?